네, 안녕하십니까. 으랏차차 원동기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laughs> 원동엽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엑스식스 삼십 디 모델을 어, 빠르게 오 분 요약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X6 삼십 디 모델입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게 색깔이 굉장히 좀 특이해요. 이거 이제 맨하탄 메탈릭이라고 하는데 엑스식스와 엑스세븐에서만 나오는 전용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는 엑스파이브에도 나오게 되었죠. 일단 엑스식스의 뭐 기본적인 뭐 제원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사천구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을 갖고 있고 어, 폭이 이천오 밀리미터가 되는 굉장히 크고 되게 와이드하고 굉장히 역동적인 이런 쿠페형 디자인으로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카이엔 쿠페나 뭐 카이엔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기다려지다 보니까 어, 가격대도 비슷하고 사이즈도 비슷한 엑스식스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여러 가지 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엑스식스 삼십 디는요, 어, 이백팔십육 마력에 육십육 토크를 내는 여유 있는, 어, 그런 파워를 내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로백은 육 점 일 초고요. 연비도 뭐 십 점 구로 나름, 어, 크기나 이런 무게에 비해서 준수한 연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MW 전용 디자인이죠. 돼지코가 어, 굉장히 성난 황소 같은 느낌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멧돼지 같은 <laughs> 디자인을 좋아하는데요. 그쵸? 일단은 저는 사실 BMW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디자인을 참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정말 진짜 뭔가 얘가 화가 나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또 실제로 남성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딱 보면은 굉장히 막 웅장하고 되게 막 세게 생겨서 좀 무서운 느낌이에요. 뭐 당연히 범퍼 하단 부분 똑같이 벌집 형태로 이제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예전에는 엑스파이브랑 동일하게 디젤 모델에서는 레이저 라이트가 안 들어갔는데 지금 엑스식스 현행 나오고 있는 모델들은 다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이슈 때문에 많이 막 물어봐 주신 분들이 계세요. 뭐 피 원 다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저희도 되게 어려워요. 매달 매달 좀 바뀌는 상황이고, 근데 한 가지 정확한 거는 이전에는 가죽 소재가 저희가 이십일 년식 이전에는 바네스카 원래 천연 가죽이 들어갔었는데 연식 변경이 되면서 이제 엑스세븐에나 뭐 엠파이브에 들어갔던 이런 부드러운 가죽, 이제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반도체 이슈 때문에 이런 메리노 가죽도 빠지고 냉온 컵홀더도 빠지고 심지어 터치 패널도 빠졌었어요. 최근에 들어서는 엑스파이브, 식스는 많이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 모델은 피 원 다시 파이브라고 하는 모델이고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이 다시 정상 복귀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식스는 다 M 스포츠만 나오기 때문에 뭐 엑스파이브처럼 우드 트림이 나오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알루미늄이 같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동일하게 크리스탈 디자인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모델은 피 원 다시 파이브라 그래서 일억 천육백십만 원인 모델이고요. 소프트 클로징이나 뭐 이런 거는 이제 빠졌지만, 어, 냉온 컵홀더도 안 들어가요. 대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으로 다 들어가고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는, 어, 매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엑스식스가 뭐 가족 단위로 보러 오시면서 아, 쿠페형이다 보니까 좀 좁지 않냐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얘는 대형차입니다. 쿠페형이어도 대형이에요. 제 키 아시죠 여러분? 어, 백구십사인데 뒷좌석에 이렇게 앉으면은요 백칠십팔입니다. 이렇게 앉으면요, 어, 뭐 저는 솔직히 전혀 답답한 거 솔직히 못 느껴요. 뭐 뒷좌석에 박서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어, 산다 그래서 뭐 일주일 이상 매일매일 뭐 타실 거 아니면 사실 뒷좌석의 답답함을 느끼기에는 일단 차 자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렇게 애로사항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차량들도 많이 타봤지만 보통 이 정도 기울기지 이거보다 더 누워져 있는 차량은 사실 없거든요. 솔직히 저는 전혀, 어, 문제가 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열선 시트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온도 조절이 다 독립적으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가족 단위로 타시기도 좋습니다. 어, 남자들은 그리고 차량의 뒤에 엉덩이가 되게 굉장히 빵빵하고 이래야지 좀 볼륨감 있어 보이고 더 이뻐 보이거든요. 엑스식스는 많은 분들이 이 뒷모습을 되게 좋아하세요. 어, 이 눈도, 눈매도 굉장히 날카롭고, 요즘에 최근 들어서 비엠더블유에서 나오는 뭐 세단들도 그렇고 다 눈매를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도요, 어, 아무래도 쿠페 형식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트렁크랑 여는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짐 싣기도 되게 편하고 또 멋있어 보이고 수납이 굉장히 많이 돼요. 이 열을 접으면은 저 정도 크기의 사이즈 성인의 남자들도 뭐 누워서 차박할 수 있을 정도로 뭐 그런 레저 생활에 있어서도 전혀 결코 불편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금액대는 어, 한 일억 천육백에서 한 일억 이천 정도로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가격 형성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영향으로 옵션이 뭐가 들어가고 뭐가 빠졌는지에 따라서 가격대가 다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정말, 어, 많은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아마 내년 정도에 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가격에, 어, 좋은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 드림카이기도 하고요. 저 대신 많은 분들이 저의 대리만족을 시켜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예, 감사합니다.
으랏차차 원동기!